싸워서 풀어보려고 하나요?
자, 세트.
싸워서 풀어보려고?
미키 또 미키가 또 미키!
미키!
자, 근데 이즈리얼
꽝! 하고 들었고요.
그런데
잡았고요.
잡아서 이즈리얼 잡았어요.
네.
차례고 레넥톤이 파고듭니다.
딜이 없어요. 딜이 없어요. 지금
그리고 한 번 더?
레넥톤이 뭅니다. 레넥톤이 물어요. 도망갈 수 있나요?
와, 이거 밀고 들어가는데.
더블
더블 킬 전환대.
와, 남프진목!
이거 오리아나도 잡고.
와!
자,
더 간다.
와!
더블 킬. 그리고 다 쓸어먹자.
남프진목
와!
네, 여러분들은 이공이일 아프리카 리그오브레전드 리그 파일럿 시즌 사 강 함께하고 계십니다. 올스타즈가 이 세트 승리를 가져가면서 일 대 일 동점, 다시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이제부터 비오 쓰리로 바뀐 느낌이죠. 삼 전 이 선승제.
그렇죠.
네.
네. 특히나 뭐 한 번씩 주고받은 그 과정에서 정말 치열한 어, 그런 싸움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좀 집중력이 필요한 그런 시점이에요.
네.
그렇죠. 삼 전 이 선으로 바뀐 바뀌어서 새로 출발하는 느낌이란 표현이 적절한데 그 와중에 데이터가 쌓였어요. 이거는 주면 너무 불편해. 이렇게 하면 우리가 상대가 이렇게 할 수 있어. 그래서 아마 더 퀄리티 높게 압축된 삼 전 이 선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일, 이 경기 종합적으로 생각해봤을 땐 남프진먹이 조금 더 앞서는 거 아닌가 경기력 면에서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
어, 동의합니다.
근데 좀 스로잉에 가까운 플레이도 남프진먹이 또 많이 한 것도 맞거든요.
네.
네.
그래서 세 번째 경기는 어떤 양상으로 흘러가게 될지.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디션 이 게임 어떻게 하고 싶은지 말 좀.
음, 상체 일단 계속 상체 위주로 할 건데 다이브가 일단 잡힌지가 좀 중요할 듯? 아래 상체 미드 한번 찔러줄게. 미드 주도권 이용해서 계속 해야 될 것 같아.
어 그냥 아래 아래 시작하고 top 압박 계속 주는 식으로 약간 그런 쪽으로 하는 게
여기 그냥 처음부터 와드 박는 거 어때? 저거 나 처음부터 와드 박아봐. 아니다.
아, 나 와드 받고 박은 쳐 했어 방금. 어, 여기 다 왔다.
아, 사이온, 사이온,
여기 다 왔어.
위에 와드 한 박을까?
나 항상 그 사이온 일 렙 때 bottom 부시 대기하는 거 의식해.
음, 오케이. 근데 여기 와드 유무를 몰라. 와드 유무를 몰라.
야, 사이온 조심해. 지금 사이온. 야, 갈려.
늑대 아닌데? 여기 와드 박았어. 나 저 저 지우고 시작할게.
사이온 지금 안 보여.
어, 그냥 넌, 넌 지워 가서.
사이온 안 보이고.
여기 조심.
사이온 top, 사이온 leash했다. 이거 레드 시작인 것 같아. 이러면 내가 top 빡 길게 해서 그 다이브가 한번 볼게, 라드시 형.
확인.
안 맞아. 그러면 박치기 조심해. 왼쪽 무빙 쳐야 돼.
쟤 Q 찍은 거 아니야?
아, Q다. 아, Q구나.
라인만 칠게 이거. 나만 타고산 두 개거든? 선push 될 것 같은데?
니달리 mid, mid갱 왔어.
어디서? 아, 여기서?
레드 먹고 왔어.
나 우리 쪽 블루 들어갈게.
어.
Bottom leash 했는데도 선push 돼.
음.
나이스.
니달리 지금 우리 쪽 정글 들어온지 몰라. 정확히 몰라. 렌즈야.
봐줄 수 있어.
갈게.
한번 빡딜교는 해놨어 그냥.
제 더블유 찍었어. 박치기 안 찍고.
top인가? top이다 top이다.
아, 봐줄게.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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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나 텔 봐줄 수 있어.
네,
아, 천천히 천천히
텔
나, 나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봐줄게, 텔 봐줄게, 텔 봐줄게, 텔 봐줄게, 텔 봐줄게, 텔 봐줄게.
아, 예, 천천히. 오케이.
나 스턴 각대 둘 다.
나 스턴 없어 나 스턴 없어.
나이스.
어, 이거 사이온 사이온. 아,
오리텔.
여기까지, 여기까지.
빠지면서 빠지면서.
오리텔. 오리텔이야.
좋아, 좋아. 일부래.
얘네 풀 빠진 거.
음, 여기까지. 풀 빠진
한 번 더 해볼래?
한번 더 해야 돼.
거 둘 다, 둘 다. 한 번 더 할래?
마댕이 스턴 몇 초야?
나 stun on.
들어가자.
나 삼 초. 기다려.
와드.
가자. 나이스.
나이스.
알았어.
니달리 노플이야, 그리고. 니달리 잠깐, 잠깐. 나 더블유 없어, 더블유 없어. 기다려봐.
응.
난 깔게. 라인 밀어. 야, 오리아나 오픈 깔게.
사이온 텔 된다 그거. 음.
아, 뭐야.
어, 미안.
괜찮아, 괜찮아.
아.
텔 타고 니달리 쪽 살짝.
사이온 텔.
그래, 봐줄게.
나이스.
나이스.
아, 돼, 걔도. 봐줘.
나이스, 여기까지만.
진짜 미안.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잖아. 이거 완전 좋아.
음, 괜찮아.
이교환이랑 기분 good이야.
미드 플래시는 어, 내가 미드 한번 살짝 봐볼게. 얘 난이 또 쭉 와봐봐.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응.
그냥 jungling 할게.
오리아나 노텔.
어. 오리아나 살짝 볼게. 와봐. 아랫게 갈게.
김영 난 이렇게 반반 가면은 기분 좋거든?
이거 웬만하면은 mid, mid gank 내가 부를 때만 와줘. 나한테 안 투자해도 돼.
다시 윗게 갈게.
어, top은 계속, 계속 다이브 압박 줄 수 있고. 나 대신 그 정글 돌면서 계속 top 봐.
이 한번 가자. 나 이번에, 이번에 물고 top 갈 수 있어.
어. 너랑 나랑은 좀 애매할 수도.
이거 라데시랑 데려갈 수 있어.
어.
같이 먹자, 계속 이런 거. 같이 먹어도 돼.
만약에 분노 좀 쌓아볼래?
어, 분노 싸울 수 있어.
아, 형, 일단 이거 아래께 챙기고, 아, 윗게 챙기고 천천히 가자.
아랫게 먹게. 어.
천천히 해, 천천히. 너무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이 써줄 수 있어?
아, 니달리, 니달리, bottom.
아래쪽, 아래 니달리.
아, 밀어줬어. 근데 나 뒤졌어. 아, 쏘리, 김영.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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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래쪽 다, 아래쪽 다 줘도 돼.
잘못 밀렸어.
이번에, 이번 턴에 다이브 갖고 올게.
얘네 여기 골렘? 지금 골렘에 있어? 방금 갈리오 풀 안 빠진 거지?
나이스.
아, 뭐야.
나이스. 처형, 처형. 괜찮아, 괜찮아. 좋았다. 또 잡았다.
미드 니달리 올라가. 여기 칼날
오케이.
아래쪽 그냥 아래쪽 다 줘. 아래쪽 다 줘. 여기까지 니달리, 니달리.
여기 니달리 여기.
아래쪽 다. 우리 지금 레네칼리아 되게 힘 완전 탄력 확 받았다.
탈리아, 탈리아 많이 컸어. 탈리아 많이 컸어.
어디 달려?
mid 쪽 전령 거 먹는 중. 나 mid 찌르면서 주도권 한번 잡아줄 수 있어 mid.
아니야, 정글 돌아, 정글 돌아.
요번에 갈리오 갈 수 있어.
정글 돌아, 지금은 정글 돌아.
아 지금 지금 내가 한명 잡을게. 받을게, 내가 받아줄게. 아래쪽 간다 니달리 위치 봐.
한 top.
이거 mid 아래 가려고. Bottom 한번 봐줘야 돼.
형 라데시 형 무조건 형 성장 위주로 해.
Bottom dive 본다.
나 안 도와도 돼.
Bottom dive 본다. Bottom dive.
나 안 도와도 돼.
Bottom 한번 봐줘야 되긴 해.
Bottom 봐줘야 돼.
쪽으로 한번 봐줄게. 가줄게. 아이고.
Bottom 한번 봐줘야 돼.
니달리 있어.
여기 여기 핑크야.
이거 라인 같이 밀고 가자.
근데 이거 아, 같이 밀고 와줄게.
나, 난 타워 안에 있을게.
기다려봐.
어, 좀만 쳐줘.
얘네 초반에 약하거든.
나 형 입은 먹으면 육 렙이거든?
Bottom dive?
Dive dive. Nice 창 잘 뛰었고 내려가고 있어. 필요하고.
우리 내려가는 중.
니달리 니달리.
갈리오까지 볼게.
이거, 이거 갈리오 봐봐. 갈리오 노플이야.
이제 필 이제 필 이제 필 필.
갈리오 노플. 어디 갔어 얘? 여기 한번.
갈리오 보자, 갈리오.
갈리오 어디 있어?
내가 이즈 push 못하게 할게.
아, 갈리오 여기 있어.
일단 일단 빨리 뒤로 뺐어. 뒤로 앞으로 뺐어.
빠졌어.
요번에 일단
지금 가능해?
어.
어.
형 가보자, 나랑 같이.
갈게.
근데 이거 뒤에 정글 정글
니달리 니달리만 니달리만 생각하면 돼. 가자.
가자 이거. 니달리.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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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다시 다시 다시.
내가 생각할게, 내가.
아 다시 다시.
아, 내가 잡을게, 그냥.
빼자 빼자.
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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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그
시체 사이온 시체.
빨리 할게, 빨리.
좀비 좀비 온다 좀비.
어. 이거 니달리까지 보자.
어, 니달리까지 보자.
기다려봐. 나 다 벽 치고 할게. 네.
니달리 스펠 니달리 스펠.
이거 나는 mid 찍을게.
갈게.
텔 없어, 텔 없어.
스펠은
텔 없어.
나 먼저 해봐.
Nice.
일. 빠지면서 빠지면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됐다 됐다.
Bottom 좀만 버텨봐. 텔 돌면 bottom도 도와줄게.
나이스.
오케이.
나 바로 전령 칠게 여기서부터.
나는 집 갔다 올게, 김영.
오케이. 근데 나 잘하면
알리스타 살짝 mid로 moving하면서 전령 좀 봐주면서 가.
쟤네 근데 dive 안 돼. 자, 그냥 나 기아, 뒤에서 한번 가만히 있어볼게. 이번 웨이브까지. 나 마공점멸로 쟤네 dive 치면 봐줄게.
니달리 노플이다.
dive 웬만해서 못 칠 거야, 얘네.
나 집 가도 되지 나 지금.
어?
집 가도 돼? 나?
어 가도 돼 가도 돼. 먹었어.
아, 나, 나 집 갈게.
이달에 못 나올 듯? 와드, 나 와드 해놨어.
니달리 지금 나.
아, 나 한 라인 밀고 집 갈게 이거.
이제 한 push 가능.
이거 top에다 쓸 생각할게 전령.
음, top에다 써줘.
아니면 레네 캘 될 때 bottom 보주고 bottom
아니야, bottom 신경 쓰지 말아봐.
딱 가도 돼 이거 대신.
이제 나 육 렙부터 유리해줘. 나 육 렙부터 이겨.
확인.
그렇게 해야 돼.
여기 누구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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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있어?
top은 그냥 무조건 밀 수 있어.
아랫게까지
사이온 mid
여기 그
챙기자.
조심, 사이온 mid 조심.
지금
갈리오야 여기.
아랫게 챙기자.
사이온 mid 조심.
오리아나 블루 먹음.
어 아랫게 챙기자.
와줘야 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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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mid 아래.
사이온도 안 보여.
잠깐 기다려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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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쳤어.
나이스.
Nice nice. 이즈리얼 올라가. 이즈리얼 올라가. 나 살짝 멀어.
나 풀 있어.
갈리오.
할 거야. 갈리오 잡고. 갈리오.
아, bottom 갈게. 이제, 이제 안 간다. 이제 안 간다.
혼자만 가.
갈리오 잡았어 이거.
필.
잡았고. 형 더블유 몇 초야 형? 더블유.
더블유 이 초. 더블유 오, 더블유.
한다 한다. 나 이거 라인 미는 척 하면서 할 거야.
풀까 그냥 풀까 하고 미드, 미드 깔 생각하자.
플레이 어.
나 안 보여줄게.
형 봐봐.
bottom push할게.
오케이.
간다.
갈리오, 아 이거 top 안 보이고 top 빨리 밀게.
오케이 노플. 풀 빠졌고.
이번에 그냥 두드려봐, 두드려봐.
사이온 mid 갈 수 있어. 사이온 mid 갈 수 있어.
이제 빼야 돼
아.
사이온 top, 사이온 top, 사이온 top, 사이온 top.
슬슬 형.
오리아나 노궁.
음.
이거 전령 빨리 쓸 생각 해봐. mid나 top.
top에다 쓸게 그냥 바로.
이달리 완전 망했거든? 원래 이 요리 이즈 한 번만 따내면 게임 끝난다.
어.
오케이.
바로 설계해보자.
이거 마 이거 kill만 딴 거야 우리. 그냥 타워랑 우리 실수하면 안 돼.
음.
때도 씨에스 잘 먹었다.
나 mid 삼 push 한번 내줌.
나 이번에 세 개 먹을게. 이거 아랫빨개
일로 있지 마. 나 궁지연대, 궁지연대, 궁지연대.
아랫빨개 싸우자.
나 궁, 아 여기 여기.
살짝 가자, 아랫바에. 먹겠다.
아 내가 저거 벗겨나가지고.
요번에 오리아나 궁 쓴 다음에 얘 그 꼼짝
봐줄래?
기다려.
못하게 해볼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 야, 그 여기 포지션 잡아볼래, 미키야? 동민아?
오케이.
이쪽으로 내가 궁 쳐줄 수 있거든?
보자, 보자.
우리 싸우는 중.
갈게. 오리아나 오리아나 갈게, 오리아나.
잡았어. 우리 하나 노플이야.
nice bottom 좋고.
우리 하나 노플. 천천히 해. 노플이야. 그냥 쉽게 잡았어.
예, 갈리오 공대, 갈리오 공대.
nice.
아, 거리 안 돼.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나이스.
nice, nice, nice.
형 여기 봐줄래?
그 mid 타워 밀고 bottom dive 압박, bottom dive 압박.
이거 라인 받아야 돼. 지금 라인 받아야 돼. 라인부터 밀어. 라인.
나, 라인 받아. 아니야, 아니야. 지금 좀 한대.
아 그래 그래 하지마 하지마. 정비 정비. 그러니까 사이온 mid 할 수 있어. 사이온 mid bottom 다 돼.
라인 밀어, 라인. 라인 밀어. 침착해, 침착해. 라인 밀어.
음. bottom wave 밀면 되겠는데? 아, 너 집 갈 거야?
나 정수 사올게.
어, 나, 나도 집.
정수 나오면 이제 bottom 그냥 one push 돼.
이지를 없다고.
시야 지우자, 일단.
bottom 라인 박아놨어.
bottom 무빙 치자. 지금 레넥톤도 좀 턴, 턴 되게 좋거든?
어나 mid 갈게.
힘으로 밀어내자, 힘으로. 이거 이번에 보자.
그냥 궁 박을까? 가자, 가자, 가자.
해봐, 해봐, 해봐.
N N 텔 있다 N 텔
김영희
나 궁 없다.
있다.
에바, 에바, 에바,
이거, 이거?
갈려 갈려 갈려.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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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풀 있어, 얘.
얘부터 보자, 이거.
여기, 여기 텔, 여기 텔.
텔 텔 텔 텔 텔 텔 사이온 사이온.
얘부터 봐줘. 이거 김영 쪽 봐줘야 돼, 김영희 쪽.
김희중.
이쪽 일로 빼자. 다 같이 빼, 다 같이 빼야 돼.
별로 안 좋고.
여기.
아, 조금 봐줘. 괜찮아, 괜찮아.
나 혼자 죽은 거거든?
아, 살아봐, 일단.
나,
근데 용
세네.
나 궁 타고 회복해서 올게.
있긴 해.
그냥 그냥 눈치 안 보이 눈 아니
김영희가 라인 밀, 한,
근데 거기 와드 박은 거 본 적 없어.
아.
다 가줄, 가줄 수 있어?
이즈 노플? 걔 노플이야.
이즈 노플.
우리 텔.
이득인 듯?
아 씨발.
나 가고 있긴 해.
아, 이, 삼 초?
W. 빼야 돼 빼야 돼.
형, 나 봐봐. 가는 중. 더블유 있어?
더블유 오 초.
<coughs> 이번에 사인 노텔인가?
갈래?
나만 태울.
우리, 우리 노텔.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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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top으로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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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근데 나 길막이야, 형.
해야 될 듯.
아유, 나, 나부터 했으면 좋았는데.
오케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쏘리, 쏘리, 쏘리. 급했다.
이거 이번에 이즈 풀 빠졌어.
이즈랑 아,
이제 노플.
이거 하지.
야, 우리 너무 급하지 말고 갉아먹는 식으로 해도 돼.
그리고 웬만하면 나, 나 끼고 싸워야 돼.
위치 보면서 해봐.
세트 지금 봐봐.
아니, 이제 오면서 천천히.
지금 봐.
오케이. 지금 탈게.
아,
아.
애들 내 위치 모른다.
나 뒤로 쪼니까 뒤로 천천히 형,
오리 하나 봐, 오리 하나.
우리 하나 봐.
형, 형, 형 와봐, 형 와봐.
오리 하나 봐야 돼, 오리 하나.
사이언
오리 하나 노플.
나 좀 멀어, 나 좀 멀어. 천천히. 좋아, 좋아, 각 너무 좋아. 각 너무 좋아. 이거 우리 하나,
앞라인부터.
사이언부터, 사이언부터, 사이언부터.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어. 우리 하나 봐줄게. 가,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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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우리 필, 우리 필, 우리 필.
너무 좋아.
이 사람 무서워요, 저.
사전 수 있어.
너무 좋아.
나이스 방향. 내가 탱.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자.
자,
얘 집탐이다. 우리가 먼저 시야 잡자.
음.
이번에 용 빨리 싸는 게 좋아.
우리 용산 보자.
이즈 물 하나 뜨기 전에.
나 초식에 한번 살게 이거.
나 잘 잡을게.
십 초, 용 이십 초.
얘네 전령 칠 거거든.
제가
쪽까지 받고 바로 치자.
그냥 안 올, 안 올 것? 안 올 듯? 미드, 미드 힘써. 아, 온다, 온다.
이거 텔?
나 갈게.
아, 미드 힘싸움 한번 하자.
사이언이야 그거.
이런 거 박아도 돼. 이런 거 박아도 돼. 박아도 돼.
잡았어, 형.
아, 이즈 본다. 이즈 봐줘, 이즈.
나 텔, 텔, 텔. 미드 텔. 이즈, 이즈 봐달래. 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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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즈.
이즈 노플, 이즈 노플, 이즈 노플, 이즈 노플. 갈려 노플.
아, 봐.
우리 노궁!
천천히, 천천히.
이즈 잡았어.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됐어, 용 가자, 용 가자, 용 가자.
다시 용으로 가자. 어. 나이스.
어, 미리 빼줬네.
용 가고 라인 가자, 용 가고 라인 가자.
이거 지우고, 어, 김영희 네가 해?
응.
이번에 이즈 풀 빠졌어.
음. 나이스, 영민.
미드 뒤부터 줄게.
오케이.
아, 대신 지금 안 가도 돼?
아, 괜찮아. 나 지금 팀 살 거 딱히 없어.
오케이.
사이언 top. 나 이거 보고 싶거든.
아, 미드 있는 거 모르겠다.
김영희, 김영희 집이면
이거, 이거.
이거 top 봐주자.
아, 나도 안 갈게, 나도 안 갈게.
천천히 해봐, 반응아. 봐주자.
근데 궁 있을걸? 사이언?
가는 중.
그냥.
노플이야. 플래시는 없어. 플래시는 없어.
끝까지 해봐, 끝까지. 우리 top이야.
잡았어, 잡았어.
끝까지 해도 돼.
끝까지 해봐.
잡았어, 이거.
그 뒷각까지 봐도 돼. 얘도 노플이다.
어, 태, 태, 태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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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보자.
야, 해보자, 이거 해보자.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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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야, 얘네 오래 봐. 니네 오래 봐.
너희들끼리 봐.
니네 오래 봐.
얘네 빨리 봐. 여기 잡아. 이거 자꾸 바론
이거, 이거,
더해, 더해, 더해.
가자.
이거.
자꾸 바론, 자꾸 바론.
가, 가, 가.
뒷각까지 봐도 돼.
노궁이야, 노궁이야. 바론 갈 생각해, 바론.
확인. 바로 생각해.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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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바론, 바론, 바론.
땡큐, 땡큐.
애들 오면 걸어줄게. 바로 일단 쳐봐. 이제 노플이거든?
어.
더 안 할게, 나도.
어, 니달리.
얘야, 이주공, 이주공, 이주공 생각.
이즈궁, 이즈궁 조심, 이즈궁 조심.
제발.
쏘다, 쏘다.
쐈어, 쐈어.
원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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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포.
이중 떴어, 이중 떴어, 이중 떴어, 이중 떴어, 이중 떴어. 됐어. 나이스.
개 나이스.
나이스.
이번에 잘해보자.
top 밀고.
이거 우리, 우리 다 풀, 풀도 있고 상대는 노, 그 노, 노스펠 타임이니까 이번에 미드 가서 한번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일사하자, 일사. 두 라인만 쓰자.
조금 물어 얘. 아, 우리 bottom top mid top 가, mid top 가, mid top.
미드에 결계 칠게. 미드에 결계 칠게. 박자. 노?
아, 미드 붙어주는 중.
오케이.
top 밀어. 나이스. 이제 노플.
나이스 나이스.
이제 개피.
이제 개피라서 푸신 듯?
타워 칠천 나와.
이제 빈다.
우리 우리
이거 top으로 돌자, top으로.
top으로 top으로 top으로.
Top으로 간다. 우리 레넥톤 무시하고 top으로 갈 거야.
이제 공?
미드 한 입은 더 바, 갖고 가죠, 갖고.
박았어, 박았어.
아니면 궁으로 나 bottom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top으로
야야야.
아, 너무 욕심 부리지 마. 이거 사,
잡을래?
가도 돼.
아니다, 안 돼.
안돼 안돼 뒤에 오리.
야, bottom 공짜야, bottom 공짜. top 안 하면.
이 노궁.
싸우는데?
top 한다, top, top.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빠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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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면서
텔 맞긴 해.
빠져봐, 빠져봐.
빠지면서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있어.
bottom 공짜야.
빠져, 빠져, 빠져.
오면 볼게. 오면 오면 볼게.
오케이, 빠져봐, 빠져봐. 우리 하나 노궁, 우리 하나 노궁. 너무 빨리면 봐도 돼. 봐도 이거 우리 하나 또.
뒤에 니달리.
아, 텔 없다, 텔 없다. 미안. 알아서 해, 알아서.
이긴 거 같은데?
그냥 사이온도 봐줘.
이제 노플?
아, bottom이야. 텔 없어. 사 대오 알아서 해. nice. Bottom 오면 끝나. Bottom 오면 끝나.
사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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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온 잡아줄 사람.
니달리도 니달리
텔 탔다. Bottom bottom 텔.
못 잡아, 못 봤어.
Bottom 텔.
그냥 bottom에 텔 타면 끝나겠는데?
타워만 쳐, 타워만.
내 갈려.
밸류.
저거 사이온 더블 맞거나.
그냥 무시하고 타워 치자.
어, 내가 밀을게, 밀게, 그냥. 무시해, 무시해.
우리 하나 오 초 오 초.
밀어줄게. 미, 무시해봐.
타워 치자 타워 타워 끝내 끝내 끝내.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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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그래서 쳐줘 그냥.
타오만 타오만.
나이스.
나이스.
아, 다행이다.
제일 깔끔했다. 맞아.
그니까.